최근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12나노급 D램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글로벌 경기 침체로 반도체 시장이 빠른 속도로 얼어붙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글로벌 D램 30년 1위의 압도적 기술력을 앞세워 돌파구를 확보할 방침입니다. 21일 삼성전자는 업계 최선단인 12나노급 공정으로 16기가비트 DDR5 D램을 개발하고 최근 AMD와 함께 호환성 검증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DDR5는 차세대 D램 규격으로 현재 상용화된 DDR4보다 속도가 2배 이상 빠르고 전력 효율도 30% 이상 좋은 것이 특징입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유전율이 높은 신소재를 적용해 전하를 저장하는 커패시터의 용량을 높이고 회로 특성 개선을 위한 설계 등을 통해 업계 최선단 공정을 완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DDR5 규격의 이번 제품은 최대 동작 속도 7.2GBps를 지원하는데 이는 1초에 30GB 용량의 UHD 영화 두 편을 처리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Multilayer EUV 기술을 활용해 업계 최고 수준의 집적도로 개발된 12나노급 D램은 이전 세대 제품 대비 생산성이 약 20% 향상됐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이전 세대 제품보다 소비 전력도 약 23% 개선됐습니다. 지난해 10월 업계 최선단인 14나노 DDR5 D램을 양산한 데 이어 12나노급 D램 개발에 성공하면서 업계에서는 삼성이 시장에서 경쟁자들보다 한 발 앞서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삼성전자는 오는 2023년부터 12나노급 D램을 양산하는 한편 글로벌 정보기술 기업들과 협력하며 차세대 D램 시장을 견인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현재 DDR5 시장의 주력 모델 성능이 4800Mbps에서 5600Mbps로 옮겨가고 있는 만큼 내년에는 데이터 센터 증설 확대에 따라 신규 CPU를 위한 DDR5 채용이 늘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습니다. 조 맥크리 AMD 최고기술 책임자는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혁신을 위해서는 업계 파트너 간 긴밀한 협력이 필요하다며 젠 플랫폼에서 DDR5를 검증하고 최적화하는 데 삼성과 협력할 수 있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삼성전자 관계자는 업계 최선단 12나노급 D램은 본격적인 DDR5 시장 확대에 기폭제가 될 것이라며 차별화된 공정 기술력을 통해 개발된 이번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높은 전력 효율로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등에서 고객의 지속 가능한 경영 환경을 제공하는 데 이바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세계 최고 기술이 집약된 새로운 메모리 반도체의 개발로 이 분야 삼성의 점유율 확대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